어느 날 하나님을 믿는 한 노인이 길을 가고 있는 중에 그 도시의 유명한 의사를 만났습니다. 서로 대화를 나누게 됐는데 그 의사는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의사가 노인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니, 당신처럼 그렇게 명철하시고 많이 배우시고 고매한 인격을 가지신 분께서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니 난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노인이 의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몇 년 전에 선생님이 사람들이 아파서 약을 처방해 주셨는데 그 사람이 다 나았다고 해봅시다. 그런데도 그 사람이 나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처방과 약을 믿지 않고 계속 거부한다고 한다면 선생님은 그 사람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의사는 자신 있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 사람 바보죠. 그 말에 노인이 다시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저는 25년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을 영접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또 경험했습니다. 그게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꿔놓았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계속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의 복음을 전해줬는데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들 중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복음을 믿지 않고 거부한다고 한다면 당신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쁘고 힘든 가운데서도 이 금요 심야기도 시간에 나와주셔서 이렇게 같이 은혜로운 찬양도 듣고 같이 박수도 치고 얼굴도 뵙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테레비를 끌어안고 있는 것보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열심히 말씀으로 깨닫고 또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은혜를 받는다고 하는 것이 참 행복하고 기쁜 일인 것 같은데, 이 금요 심야기도 시간이 저는 다른 것보다도 우리 한우리교회 가장 아름다운 전통이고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되는 이 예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나중에 죽어서라도 제 후임 목사가 금요 심야기도회를 없앤다든지 또 금요 심야기도 시간을 모이지 않는다든지 하면 제가 죽었다가도 벌썩 일어날 겁니다. 이 시간은 정말 고귀한 시간이고 정말 소중한 시간이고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 시간을 지키고 이 시간에 응답받은 역사들이 정말 대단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요 심야기도 시간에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기도 응답 받으시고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들이 이 금요기도 시간에 응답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나오신다면 이 시간이 일주일 내내 주일 말고는 가장 은혜로운 예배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그 근원은 어디에 있느냐? 문제의 근원은 어디 있느냐? 그 문제의 근원은 인간의 욕심에 있고요. 그 문제의 근원은 인간의 많은 잘못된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종적인 해결책은 뭐냐? 하나님의 복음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 오셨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복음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빛이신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게 되면, 그리스도를 본받게 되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이게 변화된 삶이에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변화됐다, 뭐 변화됐다, 이렇게 변화됐다, 많은 얘기들 하지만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우리의 변화된 삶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 이게 변화된 삶의 정의입니다. 내 삶이 변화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그걸 한마디로 통틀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그분이 나를 변화시켰고 그분이 나를 변화시켰기에 이제 세상도 변화시킬 수 있다, 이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빛, 참빛이 뭘 얘기하느냐, 이걸 정확하게 여러분 아셔야 되는데 오늘 성경 본문은 참 빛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두 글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두 글자가 뭐냐? 하나는 은혜, 하나는 진리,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빛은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은혜요, 하나는 진리라는 이 빛이 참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산다고 하는 말은, 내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변화시켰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내가 은혜와 진리로 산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은혜와 진리로 사셔야 됩니다. 그렇게 은혜와 진리로 사는 그 그리스도인의 삶이 변화된 삶이라는 거죠. 오늘 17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은혜와 진리는 다른 데서부터 온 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온 것이요, 그 예수를 따르는 삶은 당연히 은혜와 진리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변화됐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갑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나는 그래서 은혜와 진리로 삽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여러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지난주, 이번 주죠. 이번 주 우리 피택 장로님들이 교육원에서 실시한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봤는데 저희들이 이 장로님이 되기 위해서는 서류 심사도 통과해야 되고 시험도 봐야 되고 면접도 봐야 되고 장립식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를 거치게 됩니다. 근데 이 시험을 보는데 제가 지난번 목회하던 곳에서는 장로 장립하시는 분에 정형외과 의사도 있고 부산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해서 국민일보 논설주간도 있는데 시험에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야, 이거 부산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부산일보 논설주간이고, 아, 이게 어떻게 이 시험을 떨어지지? 아, 그리고 정형외과 의사면 의대를 나오신 분들인데, 아, 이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정사정을 해서 다시 시험을 보게 해가지고 과락을 겨우 면해서 장로님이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시험 준비는 우리 부목사님들한테 잘 시키는데, 우리 부목사님들이 첫 교육 때부터 모의고사를 보고 시험 공부를 예제를 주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모의고사를 보고 난 뒤에 제가 첫 번째 우리 피택 장로님들 교육을 하고 있는데, 아, 장로님들이 다 피택 장로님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얘기가, 아, 이번에 시험을 너무너무 잘 봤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누가 제일 잘 봤냐 그랬더니 노아무개 피택 장로님이 시험을 제일 잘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무개가 누구지? 아, 나는 우리 교회 노상인 장로님밖에 노아무개를 모르는데, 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하나 틀렸다는 거예요. 모의고사에서 하나를 틀렸대요. 여러분 와 안 하세요? 여러분은 시험 보면 뭐 하나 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기대를 했어요. 기대를 하고 난 뒤에 교육원에서 시험이 이제 지난 주일날 시험을 보면 이 시험 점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험 다 보고 난 뒤에 시험을 채점한 목사님한테 제가 물었어요. 누가 전국 이 우리 강남 지방에서 시험 본 사람 중에 누가 1등이냐 그랬는데 서초교회는 8명이에요. 장로 후보자가. 우리는 6명이고. 근데 서초교회는 장로 후보자 중에 부장판사도 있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 서초교회가 혹시 시험에 1등을 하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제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전체 이 장로 피택자들 시험 본 중에 만점자가 한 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서초교회 부장판사님이 만점을 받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그 만점자가 누구냐 그랬더니 한우리교회 노모라고 하더라고요. 할렐루야! 박수 한번 합시다.
노모라는 분 누가 아세요? 모르시죠? 저도 잘 몰라요. 그런데 제가 그 얘기를 들으니까 기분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좋죠. 야, 부장판사가 있고 뭐 변호사가 있고 뭐 그런데도 우리 그런 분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지혜 있고 덕망 있는 피택 장로님들이 우리 지방에서 1등을 하고 만점을 받았다는 거예요. 야, 그래서 제가 기분이 좋아서 이걸 내가 꼭 내가 설교 시간에 얘기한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맹세를 했거든요. 여러분, 한우리교회가 그런 교회입니다. 근데 정말 노모 씨 누구인지 아세요? 모르시죠? 네, 네. <laughs> 여러분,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했는데 쓸데없는 얘기지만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한우리교회 피택 장로님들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최선을 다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습니다. 그러나 은혜와 진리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되는 것은 은혜와 진리로 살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사는 거예요. 기쁨을 찾는 거예요. 야, 이번 한 주간도 이런 기쁨이 나에게 있구나. 목회자에게는 이런 기쁨이 있고, 장로님들에게는 이런 기쁨이 있고, 권사님들에게는 이런 기쁨이 있고, 이게 다 모여서 한우리교회의 기쁨이 된다고 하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기에 은혜와 진리로 사는 여러분들에게 늘 세상과 다른 기쁨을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쁨이 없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기 때문에 기쁨이 없어요. 기쁨이 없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은혜와 진리를 떠났기 때문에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은혜와 진리 안에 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면 여러분 안에는 단연코 분명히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은혜와 진리가 오늘 설교 제목인데 은혜가 먼저입니까? 진리가 먼저입니까? 라는 질문을 제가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게 꼭 닭이 먼저입니까? 달걀이 먼저입니까? 이런 질문처럼 여러분 귀에 들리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은혜와 진리는 분명히 우선이 있습니다. 먼저가 있다는 말이죠. 이 기록대로 은혜와 진리 중에 이 말씀 제목을 보면 뭐가 먼저 있습니까? 은혜가 먼저 있지요. 그러면 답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는 겁니다. 은혜가 먼저입니다. 진리가 먼저가 아니고 은혜가 먼저입니다. 이게 우선순위입니다. 진리와 은혜라는 말은 없습니다. 은혜와 진리라는 말만 있다는 거죠.
은혜가 항상 먼저입니다. 은혜 없는 학교에 가면, 은혜 없는 학교에, 은혜 없는 진리는 학교에 가면 있어요. 은혜 없는 진리는 학자의 연구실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십니까? 은혜가 없는 진리는 무거운 짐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자칫 왜곡된 진리에 빠지거나 혹은 율법주의나 혹은 강팍하고 몰인정한 원칙주의자밖에 안 됩니다. 월간조선을 제가 오늘 이렇게 쭉 읽는데 제가 화들짝 놀랐어요. 거기에 인터뷰가 실렸는데 하나님의 교회 총회장이라고 하는 분이 인터뷰를 했는데 월간조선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얼마나 윤색을 하고 잘 써놨는지 제가 화가 나가지고 인터넷으로 월간조선에 들어가서 그 글에 대한 반박을 쓰고 싶었어요. 기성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데에서도 하나님의 교회는 지금 잘 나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글을 썼어요. 하나님의 교회가 마치 기성교회와 똑같은 아류의 교회인 것처럼 그렇게 묘사를 했는데, 하나님의 교회는 안상홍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재림예수라고 가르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안상홍이 죽고 난 뒤에 안상홍의 부인인 장길자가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가르치는 교회예요. 그런 교회를 어떻게 미화를 하고 우리나라 일간지 중에 조선일보라고 하는 큰 일간지가 그런 글을 쓰냔 말이에요. 그런 데 대해서 이 교회가 목사가 말을 안 하니까 이 월간조선이 그 하나님의 교회를 그렇게 쓰고 있어요. 거기에 진리가 있습니까? 어떻게 안상홍이 재림예수예요? 그런 교회가 마치 포장이 돼서 아주 건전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잘 선도하는 이 기성교회가 가지고 있는 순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쓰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이제 신천지가 이단이고 나쁘다는 것이 코로나 때문에 다 만천하에 밝혀졌는데 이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나쁜 곳이고 얼마나 사람들을 정신적으로 피폐하게 만드는지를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은, 복음은 진리와 은혜가 있는데 은혜가 우선이고 그 은혜 위에 진리가 따라가는 겁니다. 진리의 복음이 먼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항상 먼저 은혜가 나옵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쉽게 얘기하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얼마나 우리가 자주 얘기합니까? 그런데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말을 할 때 은혜가 뭔지 믿음이 뭔지 이걸 정확히 우리가 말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은혜가 뭡니까 도대체? 선물이라고 하는 건 이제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거 이스라엘 사람들도요, 유대인들도요, 바리새인들도 믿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그들을 구원했습니까? 구원 못했어요. 구원 못 받았어요. 저는 그렇게 단언합니다. 절대 구원받지 못합니다. 이슬람 사람들, 그 사람들 폭탄을 온몸에 감고 자살폭탄 테러를 감행합니다. 그 사람들 믿음이 없습니까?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그런 일 못해요. 내가 하늘나라 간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온몸에 폭탄을 감고 자살폭탄 테러를 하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같은 믿음이냐라고 했을 때 같습니까? 틀립니까? 틀립니다. 그럼 뭐가 틀립니까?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믿음은 똑같은 믿음인데 우리가 믿는 믿음이 그들의 믿음과 뭐가 다르냐라고 물었을 때 뭐가 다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많은 믿음이 있습니다만은, 많은 종교적인 믿음도 있습니다만은 그건 다 잘못된 믿음이에요. 정말 참 믿음은 뭐냐? 참 믿음은 하나님 은혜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내 믿음이 이슬람 사람들이 믿는, 유대교들이 믿는, 바리새인들이 믿는 믿음과 다른 이유는 뭐냐? 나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은혜에 대한 믿음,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은혜가 먼저입니다. 그 은혜의 믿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 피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은혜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구원시킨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희들 믿음이 뭐가 달라? 그러면 나는 은혜에 대한 믿음이 있어. 우리 믿음은 은혜를 믿는 믿음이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때 여러분은 확실하고도 분명한 믿음의 주인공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 보면 은혜를 선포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은혜는 항상 조건이 따라붙어요. 어떤 은혜냐 하면 보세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은혜는 그냥 은혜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 그걸 믿는 믿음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받은 은혜를 믿는 믿음. 은혜는 좀 구별된 은혜입니다. 여러분, 십계명 안에 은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고요? 아니요. 거기도 은혜가 있어요.
율법에도요, 은혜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은혜는 다 부분적인 은혜예요. 온전한 은혜가 아닙니다. 온전하고 완전한 은혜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우리가 갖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가 뭐냐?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율법과 대조해서 설명했어요. 그 은혜는 선물입니다. 거저 주시는 겁니다. 조건부가 아닙니다. 어떤 요구나 어떤 행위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거저 주시는 은혜예요. 그게 진짜 은혜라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뭐 하면 내가 요거 줄게, 이거 아니에요. 그냥 믿기만 하면 되는 은혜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란 말이죠. 율법 안에도 은혜가 있습니다. 계명 안에도 은혜가 있어요. 그런데 그 율법 안에 계명 안에는 다 뭐가 있느냐? 요구사항이 있는 거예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안 하면 죽어, 가만 안 둬. 이 요구사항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은혜 안에는 요구사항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뭐만 있느냐? 믿기만 하면 되는, 이게 우리 안에 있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요. 이게 바로 은혜의 완전한 은혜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율법에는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요구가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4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이게 바로 완전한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러기에 이 완전한 은혜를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은혜를 믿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내 믿음은 이슬람 사람들, 유대교인들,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의 믿음과는 달라. 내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은 은혜를 믿는 믿음이야. 이렇게 분명하게 정리된 믿음을 가지시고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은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이 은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뭐냐면요, 제일 먼저 충만하다는 거예요. 차고 넘친다는 겁니다. 충만이라고 하는 말은 항상 제가 설명드리지만 이 그릇에다가 물을 부었을 때 차고 넘치는 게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도 마찬가지고 모든 충만의 뜻은 부었을 때 차고 넘치는 거예요. 그리고 부었을 때 차고 넘치는 것뿐만 아니라 충만이라고 하는 말은 거기에 완전히 우리가 지배받는다라는 뜻도 포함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말은 성령의 온전한 지배를 받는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은혜 충만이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은 완전히 은혜의 바다에 잠겨야 된다는 얘기예요. 은혜 충만은 은혜의 바다에 잠기는 거예요. 그냥 요만큼만 발 담그는 거 아니에요.
그냥 목욕탕에 가면 그냥 푹 들어가야 시원하죠. 발만 담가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요즘에는 이 목욕탕이 말이죠, 우리 집에도 목욕탕이 있고 집에도 뜨끈한 물 나오고 뭐 그렇지만 예전에는 목욕탕은 동네 목욕탕을 가야 되잖아요. 동네 목욕탕 가면 할아버지, 할머니, 목사님, 장로님 다 만나잖아요. 예? 토요일 날 가면 부흥회 갔다 오신 목사님 목욕하러 온 것도 보고 말이죠. 예? 그렇잖아요. 그 목사님 보면, 목욕탕에서 목사님 보면 말이죠, 저희 동네는 새마을 목욕탕이라는 게 있었어요. 새마을 목욕탕. 우리 교회 앞에, 우리 집에서 내려오면 교회 가는 그 코너에 있었는데 목욕탕 옆에 중국집이 있고, 그 중국집은 우리 교회에서 맨날 회식하는 장소. 그 짜장면 한 그릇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교회 일하고 목사님이 야 짜장면 한 그릇 먹어 그러면 가가지고 거기서 짜장면 먹으면 세상에 그렇게 맛있는 게 없는데, 제가 사진첩을 이렇게 뒤져보니까 그 짜장면 먹는 거를 누가 찍어놨더라고, 저를. 그래가지고 제가 그 앞에서 짜장면 먹고 옆에서 목욕탕에서 목욕했는데, 그 목욕탕에 가면 말이죠, 어떻게 합니까? 어머니가 돈을 주면서 동생하고 가서 목욕탕에 가서 목욕하고 와라 그러면 예, 그리고 한 시간은 꼭 있다 와야 된다, 알았지? 그리고 또 뭐라 그러시면 물에 들어가서 푹 불려가지고 때를 싹싹 밀고 내가 검사할 테니까 그리고 와라. 근데 남자들은 가면 그냥 물놀이하고 그냥 장구치고 그냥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다가 그냥 온단 말이죠. 그 둥둥 불어가지고 손에 때가 그대로 있단 말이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목욕탕 가가지고서는 어떻게 하느냐면 푹 담가가지고 어디만 담궈요. 손만 뜨거운 물에다 다 담갔다가 이태리 타올로 손만 싹 밀고 실컷 놀다가 온단 말이죠. 그런데 어머니가 손 검사를 안 하고 어딜 검사하냐, 발 검사를 한단 말이에요. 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도 아주 약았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목욕탕에 가면 그렇게 그런 이제 그 때를 밀고 이제 그런 기억들이 나는데, 그 목욕탕이 말이죠, 이 시간이 지나고 사람들이 많이 가면, 죄송합니다, 식사들 다 하셨죠? 다 하셨죠? 이 목욕탕에 사람들이 들어가면서 요즘은 이제 그런 것도 별로 없는데 뭐가 이렇게 둥둥 떠다녀요. 그런 목욕탕 아저씨가 와가지고 이렇게 잠자리채 같은 걸로 그걸 이렇게 다 걷어내고 말이죠. 그런데 또 들어가가지고, 기억 안 나세요? 여러분은 좋은 데서 사셨네. 저는 그런 데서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잠자리채로 이렇게 한 번씩 걷어내고 그런 다음에 물을 틀어요. 그러면 그 물 틀 때 제일 먼저 들어가 있으면 샘물로 목욕하는 거죠. 그 물 틀 때가 제일 좋아요. 그래서 물이 막 넘친단 말이죠. 그럼 그 넘치는 물에 가가지고 또 그냥 그 물 가지고 놀고 말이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목욕탕 물이 차고 넘치는 것, 그게 뭐냐? 충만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목욕탕 물이 차고 넘치는 것처럼 그렇게 확 차고 넘쳐서 그렇게 충만한 것이 은혜의 첫 번째 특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의 특징을 여러분들 꼭 가슴속에 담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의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누구에게나 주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어떤 사람을 골라서 주는 게 아닙니다. 못생긴 분이나 잘생긴 분이나 배운 분이나 못 배운 분이나 나이가 많은 분이나 젊은 분이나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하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가 갖는 두 번째 특징. 세 번째 특징은 뭐냐면 이 은혜는요, 풍성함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항상 넘치고 풍성한데 이 풍성하다라고 하는 말은 충만함과 다른 게 있어요. 뭐가 다르냐면 이 풍성함은 지속적으로 된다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계속 풍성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만 풍성하면 안 되죠. 계속 풍성해야죠. 은혜가 갖고 있는 특징은 항상 풍성한데 지속적으로 풍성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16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그러니까 충만하고 풍성하고 누구에게나 주는 은혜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표현해 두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믿는 사람들이 은혜 안에서 왕노릇할 때가 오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21절 말씀에 보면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은혜 안에 왕노릇하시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또 있는데 25분이 됐으니까요. 여러분, 금요기도에는 기도하는 시간이 많아야죠. 설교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면 안 된다고 제가 올해부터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25분 안 넘기고 25분만 되면 설교하다가 말고도 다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부터 기도합시다. 결론으로 바로. 아, 근데 또 아멘 하니까 또 서운하네. 아, 서운해. 어쨌든 아닙니다 목사님, 설교 더 하세요 막 이렇게 해야지. 제가 25분이면 무조건 설교 끝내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멘. 근데 목소리가 누군지 다 알게 되네. 아, 참네. 아, 내가 좋아하는 분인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예, 어쨌든 여러분, 금요기도 시간이 즐겁고 행복하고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받는 복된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주신 은혜와 진리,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은혜가 먼저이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이다. 요거 기억하시고 은혜와 진리는 항상 같이 다닌다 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은혜 위에 진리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은혜가 갖고 있는 특징, 풍성함, 충만함, 누구에게나 주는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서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은 늘 은혜와 진리가 풍성한 참 생명에 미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